달콤한 감언이설도 말하기에 훌륭한 재료이다. 사랑한다는 말은 아무리 들어도 질리지 않고 오늘따라 더 멋져 보여요 라는 말은 연인 사이에 사랑을 더해주지 않는가. 열애 중인 커플이든 오래 함께 지내온 부부이든 달콤한 감언이설을 싫어할 상대는 없다. 날마다 물을 마시고 밥을 먹는 것처럼 사랑에도 영양이 필요하다. 그 영양제가 상대에게 전하는 감미로운 말이다. 당신이 첨가한 달콤함의 함량만큼 사랑의 감정이 커진다. 인사가 대화의 물꼬를 튼다. 다른 사람과 인사하는 법을 제대로 알면 대인관계가 순조롭게 진행된다. 그렇지 않으면 친해지기 어려운 사람, 열정이 없는 사람, 노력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부정적 꼬리표가 당신에게 붙는다. 당신의 내면까지 깊숙이 터놓을 수 없기에 겉으로 보이는 모습대로 판단한다. 당신을 호의적인 사람, 의욕이 넘치고 활기찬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심어주려면 먼저 인사부터 하자. 안녕하세요. 라는 이 한마디로 대화의 물꼬를 트고 상대의 관심을 끌 수 있다. 언제 인사할까 고민하지 말자. 인사는 눈을 마주침과 동시에 해야 한다. 먼저 인사를 건넸을 때 상대가 회피하거나 모른 척하면 혼자서 창피하고 민망할까봐 인사를 주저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나 인사하지 않고 후회하는 것보다 인사하고 당당한 게 낫다. 길에서 우연히 만난 지인에게 망설이지 말고 손을 흔들어 아는 척하거나 눈인사를 나누자. 그 인사로 당신이 나에게 무척 중요한 사람이라는 인상을 심어준다. 만나서 기쁘다는 마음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면 된다. 인사에 관심을 담아라. 인사를 건넬 때 웃는 표정으로 상대의 눈을 바라보며 기쁜 감정을 전달하자. 상대의 이름을 부르거나 지위를 말하고 상황에 부합하는 인사말을 건네면 좋다. 여기에 유쾌한 발성으로 유효한 피드백을 전하는 어조를 사용하면 금상첨화이다. 매일 만나는 사람이라면 날씨나 일상과 관련된 인사를 건네자. 달라진 모습이 있다면 그것을 알아챘을 때 바로 칭찬을 곁들여 인사를 건네면 좋다. 그러면 아무리 무표정한 사람이라도 기분 좋게 웃는다.
연습하면 인사 실력도 는다. 인사 건네기가 어렵고 입을 떼기가 안 된다면 연습만이 답이다. 가족에게 먼저 인사해보자. 매일 보는 사람이니까 매일 다른 인사말을 건네는 연습을 할 수 있다. 이것도 어렵다면 매일 들르는 편의점이나 식당 사람들 또는 매일 마주치는 경비원이나 대중교통 기사에게 먼저 인사하는 방법을 쓰자. 안녕하세요 라든가 감사합니다 라는 정도만 해도 된다. 인사는 당신의 인상, 사람들과의 관계, 교류와 협력에 유용하게 작용한다. 하지만 인사를 나누지 않으면 당신이 그에게 혹은 그 일에 전혀 관심이 없다는 오해를 산다. 이런 선입견을 주기 싫다면 당신이 변화해야 한다. 가볍게 좋은 날입니다 라는 한마디면 충분하다. 자주 만날수록 인사가 중요하다. 회사 동료나 이웃은 의도하지 않아도 자주 만나게 된다. 얼굴만 아는 정도인데 인사를 하려니 어색하고 안 하고 지나치자니 찝찝하다. 이름을 아는 것도 아니고 자신의 일과 연관된 사람도 아니며 도움받을 일도 없다는 이유로 인사하는 걸 어색해한다. 하지만 간단한 목례나 눈인사, 짧은 인사말을 아끼지 말자. 인사를 받고 불쾌하게 느끼는 사람은 없다. 짧은 인사말을 익혀두는 것도 좋겠다. 날씨에 관한 인사가 가장 기본이다. 눈이 오네요. 매우 덥네요. 벌써 여름이죠? 등등 그날의 날씨를 짧게 언급하면 특별한 의미가 담긴 말은 아니지만 인사말로 충분하다. 다음으로 상대의 행동을 읽어주면 된다. 바쁘신 것 같아요. 어디 가세요? 커피향이 좋네요. 이제 돌아오세요. 등도 특별한 감정을 실지 않고 인사할 수 있는 말들이다. 이렇게 인사하면 서로 부담도 없고 눈인사 정도로 대응해도 된다. 자주 만나는 사람이 어느 순간 당신에게 중요한 인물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자. 괜찮다고 말하는 것은 괜찮지 않다. 뭐든 괜찮아요 라는 말은 상대가 마음대로 해도 좋다는 의미이다. 그래서 개인적 선호나 취향을 물어올 때 아무거나 다 괜찮다 라고 말한다. 이렇게 해야 예의 바른 표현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결정을 상대에게 넘겨 상대가 마음대로 할 수 있도록 한다는 의미이며 상대의 어떤 결정이든지 따르겠다는 의사표현이다.
하지만 상대를 편하게 해주려는 그 일이 오히려 상대를 난처하게 만들기도 한다. 상대가 당신 몫까지 고민해야 하기 때문이다. 자신의 의견을 드러내자. 괜찮다는 말로 결정을 상대에게 넘기면 당신을 개성과 주관이 없는 사람으로 여길 수 있다. 뭐든 괜찮다라는 말은 서로에게 도움되지 않는다. 예의와 존중의 의미로 하는 뭐든 괜찮아요 라는 말은 상대에게 부담을 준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상대는 당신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무엇을 원하는지를 계속 고민해야 한다. 이런 상황에서 진정한 소통이 일어나기란 어렵다. 그러므로 자기 뜻을 솔직하게 표현하자. 그것이 순조롭고 즐거운 상호작용을 형성하는 길이다. 만약 견해 차이가 생긴다면 그때 당신이 양보하면 된다. 어차피 상대의 결정에 따르기로 마음 정하고 당신 의견을 말한 것이니 양보는 쉽다. 반면 상대는 자기 의견에 따라준 당신에게 고마워한다. 뭐든 괜찮다라는 말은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타인과 의견 분열이 생길 때 반박하지 않고 저는 괜찮아요. 마음대로 하세요. 라고 대강 얼버무리는가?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면 당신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이 확대되고 오해가 생기게 된다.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라는 인식을 심어주며 앞으로 당신의 의견을 참고하려 하지 않는다. 어쩌면 모든 결정에서 당신이 배제될지 모른다. 그러므로 괜찮다라고 말할 때는 서두르지 말자. 상황에 따라 의견을 제시하고 의견의 대립이 있을 때는 그 의견을 생각해 볼게요 라고 말하며 신중한 태도를 보이자. 절대로 상대에게 이 문제에 관심 없다는 느낌을 주어서는 안 된다. 괜찮다라는 말보다 다른 방식으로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는 것이 대인관계에 좋다. 뭐든 괜찮다라는 말이 당신을 주관 없는 사람으로 만든다. 누군가 당신의 의견을 물어볼 때 모호하게 답변하며 주관 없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남긴다. 특히 직장에서 자기 뜻을 직언하지 못하면 팀의 문제가 되며 업무의 효율성에 저해된다. 그러므로 뭐든 괜찮다라는 말보다 이렇게 하면 더 좋겠다라는 의견을 표하자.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관점과 주관을 가진 사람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 가족이나 친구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이다. 편하다는 이유로 사소한 디테일에 신경 쓰지 않고 친하고 잘 알기 때문에 상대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는다.
어떻게 말해도 아무렇게나 행동해도 이해될 것으로 믿기 때문이다. 하지만 매우 친밀한 관계라도 무관심에는 감정이 상한다. 아무거나 다 괜찮다는 말보다 자신의 의견을 명확히 표하고 이를 들어준 사람에게 감사를 표하자. 사랑과 우정을 오래도록 유지하는 방법이다. 좋은 말이 추위를 녹인다. 좋은 말 한마디는 엄동설한에도 사람을 따스하게 하고 나쁜 말은 삼복더위에도 사람을 춥게 만든다. 이 말은 언어가 인간관계에서 작용하는 중요한 역할을 보여준다. 저속하고 강한 말은 거부감을 불러일으켜 인간관계를 냉각시키지만 부드러운 어조는 봄바람처럼 마음을 흔들어 조화롭고 아름다운 관계를 맺게 돕는다는 의미이다. 좋은 언어는 마음의 통로가 되어 굳게 닫힌 마음을 연다. 좋은 말의 사회적 역할은 이외에도 무궁무진하다. 좋은 말은 사랑과 신뢰를 느끼게 한다. 신뢰는 당신이 다른 사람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이다. 나는 너의 능력을 믿는다. 최선을 다하는 네가 멋져 보여. 네 성실함은 누구도 따라갈 수 없어. 이런 말은 사랑과 신뢰를 얻으려는 상대의 욕구를 생각보다 쉽고 빠르게 충족시킨다. 상대에게 신뢰를 전하면 그는 강력한 에너지를 받아 활력을 충전한다. 말 한마디로 쓰러진 사람이 다시 일어설 힘을 얻고 추운 밤을 견딜 따뜻함을 얻는다. 낙심한 사람은 희망을 다시 보게 된다. 당신이 먼저 신뢰를 전하는 사람이 되라. 그러면 주변에서도 당신에게 무한한 신뢰를 보낸다. 좋은 말은 모순을 해결하는 약이다. 다른 사람이 미안하다고 말할 때 소탈하게 괜찮아 라고 답하자. 당신의 관용과 관대함이 돋보이는 기회가 된다. 프랑스의 유명한 작가 빅토르 위고는 바다보다 넓은 것은 하늘이고 하늘보다 넓은 것은 인간의 마음이다 라고 말했다. 관용적인 말 한마디가 오해나 분쟁을 해결하는 가장 효과적인 소화기라는 뜻이다. 마찬가지로 당신이 저지른 실수에 대해 상대가 관용을 베푼다면 고마움을 표해야 한다. 상대의 잘못에 대해 그럴 수도 있지 라고 이해하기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다. 그렇기에 예의를 갖춰 고마움을 전해야 한다.
좋은 말은 사람에게 발전의 원동력이 된다. 좋은 말 한마디가 상대에게 힘과 용기를 준다. 다른 사람의 장점을 포착하고 적당한 타이밍에 칭찬해주자. 물론 칭찬은 마음에서 우러나올 때 빛난다. 마음에서 우러난 진정성 담을수록 그 에너지가 발휘된다. 당신의 한마디 칭찬으로 상대는 희망의 빛을 밝히고 진취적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좋은 말의 출발점은 성실이다. 좋은 말 한마디는 따뜻한 온기까지 전한다. 진실한 말을 상대가 고맙게 받는 이유는 그 말에 자신을 존중하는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이다. 가족과 친구 사이에도 마찬가지다. 그런데 우리는 가족이 돌봐주고 친구가 도와주는 것을 당연한 일로 여기며 감사하지 않는다. 이런 인식은 옳지 않다. 가까운 가족과 친구에게 전하는 감사는 예의이자 서로 간의 사랑과 우정을 돈독하게 만드는 방법이다. 당신의 말도 일리가 있어. 괜찮아. 고마워. 진짜 잘했어. 이런 이야기들은 매우 평범하다. 그러기에 쉽게 간과된다. 그 말의 위력이 얼마나 큰지 알려고 하지도 않는다. 이제는 상대에게 힘을 주는 의미에서 그 간단하고 아름다운 말을 자주 건네보자. 상대에 대한 존중, 이해, 격려, 배려, 감사를 담아 수시로 표현하는 것이다. 당신의 말 한마디는 상대의 상한 마음을 위로해주고 자신감을 북돋운다. 더불어 당신을 매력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준다. 상대에게 뿌듯함을 선물하자. 다른 사람을 칭찬할 때는 그가 가장 칭찬받고 싶어하는 부분을 칭찬하자. 평소 상대의 일상을 관찰하며 그가 가장 인정받고 싶어하는 것이 무엇이고 어디인지 살펴보자. 만약 아주 작은 성과나 노력이 보인다면 지체 말고 칭찬하며 그를 응원하자. 당신이 그의 열정을 끌어올린다. 칭찬은 한 번으로 끝내자. 한 사람에게 같은 내용을 여러 번 칭찬하면 상대는 당신의 진정성을 의심한다. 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칭찬할 때는 칭찬에 사용한 어휘를 바꾸고 가능하다면 다른 각도에서 다른 부분을 칭찬해야 한다. 상대의 외모가 출중하거나 사업에 성공했다는 이유로 주위에서 칭찬을 많이 듣는 사람이라면 그가 발견하지 못한 장점을 찾아내 칭찬해야 효과적이다. 그래야 당신의 남다른 관점이 빛난다.